안녕하세요. 자, 프린트 보고 그 다음에 기출 정리표 보고 일 교시를 예, 마칠 거예요. 일 교시를. 자, 오늘부터 이제 수요일마다 사 주 동안 진행을 할 거고요. 일단 교재를 다 받으셨고 다음 주에는 제가 빈출 법령에 대한 그 문제를 드릴 거예요. 다음 주에. 그럼 오늘하고 다음 주에 이제 빈출 법령 조문을 수업을 하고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빈출 법령 그 문제를 받아서 집에 가시면 어, 일주일 내에 각자 풀어보시고 정답지도 다 드리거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문제에 적용하는구나. 그래서 좀 더 법령하고 친해지는 그런 시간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또 이 주차 지나고 삼 주차 때는 제가 또 기타 출제 예상 법령에 대한 문제를 또 제가 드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또 걔네들을 풀어보면서 아, 좀 내가 공부 안 하거나 또는 생소한 그런 것들이 있어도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구나, 이런 연습을 또 하실 거예요. 그렇게 오늘 일단 책을 받았고 다음 주, 다다음 주는 또 연속해서 문제를 받을 거다. 어, 그 얘기를 한 거고. 자, 그 다음에 그 강의 내용에서 일, 이 주차가 이제 오늘하고 다음 주인데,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뭐 기출법령 정리표를 확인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일단 빈출 법령에 대해서 어, 얼마나 좀 효율적으로 학습을 하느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이론 수업을 우리가 작년 칠월부터 해왔고 이론 수업 때도 법령 수업을 해왔지만 어, 별로 친하지 않다. 어, 그래서 쌤이 복습할 내용을 상당히 줄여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별로 복습하고 싶지 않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저는 그런 걸 특성을 잘 알고 있고요. 그래서 법령 특강을 어, 보호직 시험 전에 벼락치기로 어, 가장 마지막에 해주는 이유다. 그래서 이 수업이 가장 마지막에 자리 잡은 것도 수험생들의 그런 특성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하는 거다. 사회복지직은 유월에 시험 보니까 이번에 법령 특강 듣고 <laughs> 또 복습 안 하면 또 까먹겠지. 그러면 이제 또 사월 말에 고득점 동형 모의고사 할 때 주로 틀리는 파트가 어딜 거, 어딜 거냐. 예, 그게 있어요, 그지? 예. 보통 일 장에 뭐 사회복지 개념은 여러분들이 잘 안 틀리셔요. 뭐 보충적 개념, 잔여적 개념 이런 거 잘 안 틀리셔요. 근데 이제 뒷파트는 여러분들이 많이 틀리는데 뒷파트 쪽에 법령이 많다라는 거죠. 고득점이 목표라면 어, 하셔야 된다. 그 근거가 뭐냐면 거기 오 번의 강의 특징에서 가로 일 번에 뭐라고 써 있어요? 최근에 출제 비중이 더욱 높아진, 원래 높았지만 더욱 높아졌다. 그러한 사회복지 법령을 효율적으로 정리하는데 사실적인 자료가 있지 않습니까? 보호직 같은 경우에 최근 오 년 동안 가장 적게 나온 게 작년입니다. 작년.
두 문제죠. 그렇죠? 두 문제. 더 작게 나온 적이 있어요. 십칠 년도에 한 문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보호직. 그때는 보호직이랑 우리 지방사회복지직이 같이 봤어요. 아주 특이한 시험이었죠. 서울시만 빼고 보호직하고 지방사회복지직이 같이 봤어요. 특수 상황이었습니다. 특수 상황. 그때 법령이 한 문제 나왔습니다. 특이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작년에 두 개 나왔죠. 하지만 제일 많이 나왔을 땐 최근 오 년 사이에 재작년에 일곱 문제 나왔잖아요. 작년에 두 개, 재작년에 일곱 개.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예측할 수가 없죠. 어. 예측을 한 거 자체가 웃긴 거예요. 네. 학원 강사들이 하는 거짓말 중에 제일 나쁜 거짓말. 내년엔 문제가 쉬울 거다. 내년엔 문제가 어려울 거다. 뭘 근거로? 뭘 근거로? 어, 저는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한 번도 안 했어요. 내가 강의하면서. 그거를 예측하려면 출제위원으로 들어갈 사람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인사혁신처의 지침을 알아야 됩니다. 어, 이번 시험을 어렵게 내자, 쉽게 내자, 중간으로 내자. 그걸 알아야 돼요. 예. 제가 예전에 그 서울시 기능직 공무원들이 사회복지직으로 전환할 때 기능직 공무원이라고 있어요. 거기 별정직인데 그 사람들을 일반직으로 전환시킬 때 이 년에 걸쳐서 시험을 봤거든요. 그래서 기능직 중에서 뭐 일반 행정직 하고 싶으면 그쪽으로 시험 보는 거고, 사회복지직으로 가고 싶으면 사회복지 시험 보는 거야. 근데 사회복지직으로 바꾸고 싶다. 어, 그러면 그 사람들은 내가 출제한 시험을 봐야 돼요. 왜? 서울시에서 그렇게 정했거든. 학원 강사에게 문제 출제를 의뢰하기로. 이 년을 전부 다 제가 출제했습니다. 제 이력에 써 있어요. 내 이력에 써 있다고. 서울시 기능직 공무원 사회복직 전환, 예, 시험 출제위원 써 있다고. 이 년 동안. 그럼 서울시에서 공문이 오잖아요. 공문. 그럼 거기에 그런 게 써 있어요. 이분들을 다 전환시켜주는 게 목적이니 <laughs> 어? 이분들을 다 전환시켜주는 게 목적이니 어렵게 내시지 말라고. <laughs> 공문이 와. 나한테 공문 다 한글 파일로 저장돼 있어. 내 피씨에 저장돼 있다고. 그래서 오십 문제씩을 보십니다. 그리고 예, 박문각에서 내 강의를 다 인강으로 들으셔야 됩니다. 목적이 확실하죠. 그렇죠? 이분들을 공직에서 내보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 별정직에서 일반직으로 전환시키는 게 주 목적이고, 그들이 로비한 거예요. 그 안에서 로비했다고. 근데 어렵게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는 항상 출제할 때 예, 어느 책에 몇 페이지를 출, 출처로 냈는지를 다 써야 됩니다. 오십 문제에다가. 어. 근데 이 년 동안 제가 백 문제 낸 거죠. 그렇죠? 백 문제. 거기에 이제 팔 급, 칠 급, 육 급까지 있었거든요. 그 지침을 알아야 된다고. 근데 어떻게 아냐고. 입시 비리? 문제 유출? 족같은 소리 하지 말라 그래.
그래서 강사들이 하는 거짓말 중에 제일 나쁜 거짓말이야. 이번에 쉬울 거다. 왜냐면 쉬울 거다 오십 퍼센트, 어려울 거다 오십 퍼센트. 그냥 거는 거야. 그 나중에 책임진 새끼는 하나도 못 봤어. 하나도 못 봤다고 내가. 어, 사죄합니다. 제가 물러나겠습니다. 씨발. 그런 자, 그런 강사는 한 번도 못 봤다고. 많이 틀렸는데도. 그러니까 법령이 지금 적게 나오면 뭐 두 문제고 뭐 한 문제 나온 적도 있고 많이 나오면 일곱 개 나왔다. 근데 그 전에 아홉 개 나온 적도 있어요. 보호직에서도. 그걸 우리가 어떻게 예측하냐고. 그 출제위원이 법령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이론을 좋아하는 사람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 중요한 거는 지침을 줘도 거기서 어느 파트에서 문제를 내십시오라고는 절대 지침이 없어. 그러니까 난도를, 난도를 어떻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뭐 적어도 뭐 칠십, 팔십 퍼센트는 난도 하로 해주십시오. 몇 퍼센트는 난도 중으로 해주십시오. 몇 퍼센트만 난도 상으로 해주십시오. 이런 정도의 지침은 줘요. 근데 뭐 일장 사회복지의 개념에서 다 내주십시오. 뭐 예를 들어서 아니면 뭐 법령에서만 내주십시오. 이런 지침은 없다고. 그건 출제위원회 고유 권한이야. 고유 권한. 고유 권한. 그래서 우리가 입시 비리를 저지르지 않는 이상, 어? 최근에도 뭐 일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거기서 엄마인 변호사, 변호사 엄마가 문제를 유출하죠. 선생을 꼬셔가지고. 그 벌금 천만 원 내잖아요. <laughs> 어? 변호사 엄마가 전과자가 되잖아. 그 아들 새끼는 또 졸라 착해가지고 가서 자백하죠. 우리 엄마가 이런 짓을 했습니다. 그걸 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시험 공부해야 되니까 자백을 합니다. 변호사 엄마를 가서 자기가 일러요. 그래서 그 학생은 자퇴합니다. 자퇴. 당당하게 검정고시 봐서 대학 갑니다. 엄마보다 애가 낫죠. 어. 그런 짓을 하지 않는 이상 내년 시험이 어려울 거다 쉽다 이런 걸 예측하는 건 거짓말이라고. 이제 이해됐어요? 이해됐냐고. 어. 자, 됐죠? 어, 됐어. 이걸, 이걸 강조하려고 내가 지금까지 떠든 거야. 그런 거짓말에 속아나지 말라는 거지. 자, 보호직은 그래서 평균 오 년 동안 예, 예, 사 점 팔 문제, 그러니까 매년 평균으로 하면은 사 점 팔 문제니까 대략 다섯 문제 정도가 법령에서 나오고 있다. 이 법령에는 발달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엄청 사랑하는 연도 있죠? 연도, 연대, 어, 재정 순서 이런 거 어, 거기에 속해 있어요. 그런 건 없어요. 영국의 빈민법 이런 거 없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야, 우리나라, 우리나라 법령. 사회복지직을 보십시오. 사회복지직은 작년에 너무 많이 나왔어요. 아홉 문제.
그죠? 너무 많이 나온 거예요. 너무 많이. 그 다음에 이제 최근 오 년 동안 제일 적게 나온 게 네 문제죠. 어쨌든 평균 여섯 문제. 그러면 사회복지학 개론이 고득점이 목표다. 그럼 고득점이라는 기준은 적어도 팔십 점 이상은 아닐까요? 그죠? 네, 고득점이라는 말을 쓰려면 적어도 팔십 점 이상. 아니면 구십 점 이상이겠지, 그치? 예, 올해 제가 하는 최초의 그 이벤트는 팔십 점 이상을 제가 고득점이라고 했는데, 보호직하고 사회복지직에서 정말 하향 평준화를 고려해서 내가 해, 고민 끝에 팔십 점 이상으로 해준 겁니다. <laughs> 고민 끝에. 어쨌든 그러면 아, 법령을 해야겠구나, 그죠? 어, 해야겠구나. 팔십 이상이 목표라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법령 공부를 해야겠구나. 아, 이걸 인식시키는 그런 통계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법령학습에 많은 부담감을 갖고 있는 수험생들의 욕구에 맞춰 단기간에 집중 정리. 제가 욕구라고 표현했지만 정확하게는 욕구라는 말보다도 특성이라고 표현하는 게 사실은 더 맞습니다. 예, 법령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책을 보고 싶어하지 않는다. 이런 특성, 그런 특성에 맞춰서 단기간에 집중 정리합니다. 그리고 삼 번에 말하는 것처럼 이제 법령 학습이나 문제풀이의 제 꿀팁, 예, 꿀팁을 제공합니다. 뭐 작년 사회복지직에서 백 점이 많이 나왔는데 그 백 점에서 법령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까? 작년에 아홉 개나 나왔는데 그 중에서 세 문제는 공부를 별도로 하지 않았는데 공짜로 맞은 거예요. 아, 공짜라는 건 선생님이 알려주신 예, 그 법령 꿀팁을 그냥 믿고 적용한 겁니다. 쌤을 나를 믿지 말고 쌤의 조언을 믿자. 쌤의 꿀팁을 믿자. 그 세 문제를 그냥 거저 맞은 거예요. 거저. 얼마나 감사합니까? 공무원 시험에서 세 문제를 거저 맞는다? 이건 진짜 관운이 아니라 천운이야. 천운. 공무원 시험에서 그 정도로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런 꿀팁을 믿으셔야죠. 고집 부리지 말고. 됐고, 그 다음에 사 번 최종, 아니, 최근 개정사항과 출제 비중을 최대한 반영하여 빈출법령과 기타 출제 예상법령의 최종학습 방식을 차별화했습니다. 그래서 빈출법령은 조문을 이제 하나하나 중요한 거 위주로 공부를 철저하게 할 거고, 그 안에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조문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그런 조문들을 어떻게 편하게 받아들이고, 우리는 객관식 문제를 풀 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빈출법령을 익히는 파트와 그 다음에 기타 출제 예상 법령을 문제만 통해서 이제 적용하는 연습, 이렇게 해서 차별화하는 게 상당히 효율적이면서도 여러분들 점수에 효과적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책을 보시면 목차를 잠깐 볼까요? 삼 페이지.
삼 페이지에 보면 이제 중앙출제가 보호직 이천십육 년 이후부터 쭉 나와 있죠. 이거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리고, 거기 이 편 보세요. 밑에 빈출 법령 조문 정리해서 요번 판에서 이번 이천이십삼 년 판에서 빈출 법령으로 올라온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이 번에 있는 사회보장급여법입니다. 얘가 작년까지는 빈출 법령에 끼지 못했는데 올해 제가 넣었습니다. 일단 일 급 시험에서는 뭐 얘가 개정되고, 아니, 제정되고 시행된 게 얼마 안 됐잖아요. 십사 년에 제정이 돼서 십오 년에 시행이 됐으니까. 근데 그 이후로 바로 시험에 나오고 있고, 일 급에서는 매년 여러 문제가 나와요. 여러 문제. 근데 우리는 출제 비중이 최근 들어서 늘었고, 작년에 이제 보호직도 나오고 사회복직도 나오고 예, 다 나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작년에 올라오면서 어, 얘는 뭐 중요한 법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얘를 요번에 새로 삽입을 했고요. 그다음에 작년에 제가 뺀 법이 하나 있는데, 뺀 게 정신건강복지법 있죠. 예. 걔는 법조문이 너무 긴데 시험에 나오는 건 너무 적어요. 예. 그 많은 조문 중에 대부분이 버릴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걔는 작년에 제가 지금 삭제를 시켰습니다. 어, 굳이 그 조문들을 공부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해서, 그래서 새로 들어왔고, 그 다음에 또 뺀 것도 있다. 아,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 하면 거기 일 편에 지금 중앙출제 보호직 이천십육 년 이후죠. 작년 책까지는 거기가 몇 년 이후였냐면 이천칠 년 이후였어요. 이천칠 년 이후. 그러면 제가 엄청나게 양을 줄인 거죠. 표에서. 그 다음 밑에 사회복지직 있죠. 그것도 이천십육 년 이후인데 작년에는 이천구 년 이후였어요. 통계가. 이거는 근거가 뭐냐면 이천칠 년은 국가직 문제가 공개되기 시작한 연도입니다. 공개, 공개. 이천구 년은 사회복지직이 중앙에 수탁 출제를 의뢰하고 그때부터 수탁을 하고 그 다음에 중앙에서 출제하면서 공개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공개된 문제. 음. 여러분도 검색하면 다 찾아서 볼 수 있는 그런 문제. 이거였어요. 그 다음에 서울시는 지금 이천십육 년부터 십구 년 사 년치밖에 없죠. 근데 작년까지는 서울시는 이천육 년 이후 통계였어요. 육 년 이후. 이건 제가 자료를 수집한 과정 중에서도 그나마 최근이라고 했던 거였는데, 우리 기본서에 있는 기출 표시, 기본서에 기출 표시가 있지 않습니까? 서울시는 이천육 년부터 돼 있어요. 육 년부터. 서울시는 원래 문제를 공개 안 하는 곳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천십육 년 이후로 이제 문제를 공개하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까지 서울시가 따로 보기도 하고 같이 보기도 하고 이랬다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른 지역과 마찬가지로 인사혁신처에 이제 수탁 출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기준으로 이천십육 년 이후라는 거는 현재까지 칠 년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최근 칠 년간 통계만 이제 했고요. 그 다음에 그 사 번에 각 법령별, 내용별 기출 내용 정리는 제가 최근 십 년치를 했습니다. 최근 십 년치. 어쨌든 요번에 확 줄였다. 예, 확 줄였다. 어, 요 얘기를 제가 어, 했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실까요? 자, 중앙출제 보호직에서 이천십육 년 이후입니다. 보호직은 이천칠 년에 문제를 공개하기 시작한 이후로, 이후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법령에서 출제가 안 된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최소 한 문제라도 나왔습니다. 최소 한 문제 나와서 그 최소 한 문제가 그 밑에 두 번째 칸이죠. 예, 밑에도 두 번째 칸이 이천십칠 년이죠. 한 문제. 그래서 그때 청소년 기본법의 연령 규정만 한 문제 나왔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때는 특이하게도 이제 보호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시를 제외한 십육 개 시도 사회복지직이 동시에 시험을 치르는 아주 이례적인 그런 시험이기도 했습니다. 그 최근 그 기간 동안에 제일 많이 나온 게 이제 일곱 문제가 되는 거죠. 자, 하나하나 나온 거 이따가 보시고, 그다음 오른쪽은 지금 사회복지직 중앙출제인데, 사회복지직은 이천구 년부터 이제 문제를 공개하기 시작했다고 했는데 지금까지 딱 한 번 법령이 안 나왔습니다. 그게 이천십일 년이에요. 예. 그 딱 한 번 안 나온 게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시험. 요때 딱 한 번 법령 문제가 안 나왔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제 십이 년 전이겠죠? 재밌는 것도 이천십일 년 십이월이 어, 사회복지 대규모 공채의 시작인 시험입니다. 예, 대규모 공채 시작인 시험이었어요. 그때 딱 한 번 법령이 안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제일 많이 나온 게 지금 작년에 아홉 문제죠. 작년에 아홉 문제 많이 나왔다. 음, 적어도 네 문제 이상이 최근에 계속 나오고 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안 보셔도 돼요. 복습하실 때 얘네들을 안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페이지 구 페이지를 보시면, 자, 서울시죠. 서울시는 이천십구 년이 마지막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이후로는 지금 다른 지방과 함께 수탁해서 중앙에서 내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입니다. 근데 서울시 사 년치를 왜 제가 보여드리냐면은 서울시가 됐든 뭐 보호직이 됐든 사회복지직이 됐든 어차피 중요한 애들은 어떤 시험이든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걸 이제 보여드리려고 제가 최소치만 공개를 했습니다.
서울시는 이천육 년 이후로 법령이 안 나온 적이 없습니다. 그럼 지금 모든 시험에서 우리 보호직 사회복지직 모든 시험에서 법령이 한 문제도 안 나온 건 딱 한 번. 예, 딱 한 번입니다. 그 많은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온 건 이제 아홉 문제다. 뭐 그런 얘기고요. 다음 페이지. 자, 십일 페이지 보세요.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는 뭐 얘네들은 봐도 괜찮아요. 아, 어느 법이 중요하구나. 이게, 이게 실, 진짜 공부하는 거잖아요. 어느 법이 중요하고 선생님이 왜 연도를 자꾸 외우라고 하는지 알 것 같다. 이런 얘기죠. 그럼 얘네들은 지금 최근 십 년치거든요. 최근 십 년인데 지금 문제수가 십오라고 써 있으면 어, 매년 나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분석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그럼 보호직하고 사회복지직하고 왠지 나누고 싶잖아요. 다른 것처럼. 사실은 얘네들은 같은 거거든요. 지금 다 어차피 인사혁신처에서 내는 겁니다. 보호직에만 들어가는 출제위원이 따로 있고 사회복지직에만 들어가는 출제위원이 따로 있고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보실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오해할 수가 있죠. 발달사가 열다섯 문제 나왔어요. 십 년 동안. 그런데 보호직은 지금 네 번이거든요. 거기 지금 보호직이 네 번이고 나머지 열한 개가 사회복지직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기억하실 거는 사회복지직은 십육 개 시도가 또는 예전에 세종시 없을 때에는 십오 개 시도가 따로 본 적도 있고 서울시가 따로 본 적도 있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천십오, 십육, 십칠 년도에는 서울시에서 민간 경력 채용을 또 따로 뽑았었다고요. 걔네가 다 합쳐진 숫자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시험이 여러 개인 거죠. 보호직은 그냥 하나인 거고. 예. 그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중요한 건 어떤 시험이든지 간에 이 정도 출제 비중이면 우리가 보는 이십 문제. 예. 우리는 그 이십 문제 때문에 지금 많이 고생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지? 국어부터 마지막에 행정법 총론까지 여러분들은 그 다 이십 문제씩 보려고 지금 열심히 고생하고 계신 거죠. 근데 이 정도 출제 비중이면 되게 높은 겁니다. 예, 그거를 인식하셔야 돼요. 알았죠? 자, 그래서 나는 보호직이야. 근데 십 년 동안 네 번밖에 안 나왔어. 고로 나는 공부 안 할 거야. 그러면 공부할 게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게 사고하시면은 공부하실 게 별로 없으시다고. 예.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어, 차별하지 말아라. 알았죠? 차별하지 말아라. 그래서 발달사를 왜 해야 되는가 인식하자. 십 년 동안 열다섯 개면 와, 출제 비중이 되게 높은 거다. 자, 그 다음에 가장 먼저 공부해야 되는 거죠. 우리 빈출법령에서 사회보장기본법입니다. 십 년 동안 열두 문제가 나왔다. 그럼 되게 출제 비중이 높은 거고, 얘는 어차피 말 그대로 기본법이죠. 얘는 모든 국민을 대상으로 하고 우리가 공부하는 법 중에 가장 일반법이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사회보장기본법을 다시 한번 열심히 공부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일 급에서는 매년 여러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직 보호직에서도 이제 최근에 출제 비중이 높아졌다. 그래서 얘가 지금 시행되고 일 년 후에 이천십육 년에 처음 나오고요. 예, 처음 나오고, 여기서 시험의 핵심은 지역사회 보장계획하고 뭐 지역사회 보장협의체 뭐 이런 거거든요. 이런 건데 그 전에 사회복지사업법에 있을 때에도 지역사회 복지계획하고 뭐 지역사회 복지협의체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 자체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가 법조문이 긴 편인데 최대한 줄여서 우리가 공부를 합니다. 작년에 사회복지직에서 무려 두 문제가 나왔죠. 그 재작년에는 보호직에서 나왔고, 그래서 최근에 출제 비중이 많이 올라왔다. 그래서 이번에 빈출법령으로 포함시켰고요. 그 다음 사회복지사업법 열다섯 문제죠. 열다섯 문제인데 일단 얘가 어떻게 보면 거의 제일 중요한 법이라고 봐야 돼요. 우리 시험으로 따지면 오른쪽에 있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 있죠. 걔가 열아홉 문제로 제일 많긴 한데 국민기초생활보장은 좀 보호직하고 사회복지직이 좀 차이가 많이 나요. 십 년 동안 보호직은 두 문제밖에 안 나왔잖아요. 그럼 열일곱 문제가 사회복지직이란 말, 이거는 차이가 너무 큽니다. 아까 그 차이랑은 달라. 십칠 대 이면은 차이가 많이 크다고. 예. 아무리 사회복지직이 여러 번 시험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중요한 거는 사회복지직에서는 그만큼 중요할 수밖에 없죠. 왜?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이 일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거든요. 그럼 그렇다고 보호직이 그러면 공부 안 할 거냐? 아, 여러분들이 판단해야겠지만 그 이천십육 년, 이천십구 년에 나왔는데 그래도 저는 공부하실 것을 강하게 권유드립니다. 그래서 이 국민기초를 빼면은 사실상 제일 중요한 게 사회복지사업법이다. 사회복지사업법. 그래서 오늘 수업 중에서 마지막 교시가 제일 깁니다. 왜? 사회복지사업법이 공부할 게 많거든요. 그 다음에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이 지금 여덟 문제. 그 다음 오른쪽에 아동복지법이 여섯 개고 아동학대 처벌법이 네 문제인데 얘네들 합치면 열 문제죠. 열 문제. 원래 아동복지법에 있던 아동학대 신고와 관련된 내용들이 아동학대 처벌법으로 이사를 가면서 이제 걔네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얘네들을 합쳐서 열 문제로 보시면 되고, 유일하게 사회복지직보다 보호직 기출이 많습니다. 예, 얘네들이. 그래서 아동복지법은 보호직이 네 문제, 아동학대 처벌법은 보호직이 두 문제, 그럼 합의 열 문제에서 보호직이 여섯 문제거든요. 그래서 얘가 유일하게 보호직이 더 출제가 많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인복지법이 다섯 개, 장애인복지법도 다섯 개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조문을 수업할 빈출이고, 이렇게만 보면은 별로 안 많은데 문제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단독 출제예요. 단독 출제. 딱 그 법만 단독으로 나온 개수입니다. 근데 우리 시험 보면 알겠지만 여러 법이 섞여 나오는 경우 되게 많죠. 예, 그거가 조, 중요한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세요. 자, 여러 법령이 한 문제에 섞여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십 년 동안 열일곱 문제가 지금 그런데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공적연금 및 사회보험이 섞여 나온 게 일곱 문제죠. 오른쪽에 보면은 사회보험이랑 공공부조가 섞여 나온 게 두 문제죠. 그럼 지금 한 문제에 여러 법령이 섞여서 나온 거를 다 합치면 십칠, 칠, 이니까 이십사, 이십육 문제죠. 그렇죠? 십 년 동안 여러 법령이 섞여서 나온 게 스물여섯 문제다. 되게 많은 겁니다. 그렇죠? 네, 되게 많은 거. 그렇기 때문에 아까 단독 출제 개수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러 법령이 섞인 거 보면은 개수가 많이 늘어나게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통계를 다 하고 분석을 다 한 거니까 수업하는 거를 잘 따라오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하다. 예, 그 얘기고, 오른쪽에 그 십오 페이지 보시면 국민연금법이 딸랑 한 문제 같죠? 그 외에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왜 얘는 주로 이제 예, 섞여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밑에 고용보험법도 딸랑 한 문제로 보이지만 섞여서 많이 나왔습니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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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연금법도 딸랑 한 문제로 여기 돼 있지만 섞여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눈에 보이는 수치가 다가 아니다. 예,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오면은 중간 아래에 청소년 복지지원법 있죠. 거기까지가 상대적으로 출제 비중이 높다. 상대적으로 출제 비중이 높다. 높다. 뭐 중간에 있는 뭐 조세 특례 제한법, 그거는 뭐 그 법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이제 근로장려세제 있죠. 예, 그 약간의 내용이잖아. 그 뭐 몇 줄 되지도 않아요. 하지만 그 내용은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내용은. 자, 그래서 청소년 복지지원법까지는 상대적으로 비중이 높고, 그러면 그 밑에 있죠. 장애인 차별금지법 이하. 걔네부터는 상대적으로 예, 출제 비중이 예, 많이 낮은 거, 또는 내용이 너무 지엽적인 거, 지엽적인 거, 또는 예, 일회성 출제입니다. 일회성. 그냥 어쩌다가 딱 한 번 나오고 말 거, 아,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을 열심히 공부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야 되는 게 있고 어, 오히려 열심히 공부하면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예, 그거를 이제 가려서 해야 됩니다. 그걸 가려주는 건 이제 제가 하니까 여러분들은 그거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어, 선생님이 어련히 알아서 다 분석하고 하셨겠지. 그 믿음을 가지고 하라는 것만 하고 하지 말라는 건 그냥 맘 편하게 안 하고, 그 다음에 어쩌다 생소한 게 나오더라도 선생님이 가르쳐진 그 꿀팁대로 어, 조언대로 정답을 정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겁니다. 됐죠? 어, 그래서 쉬었다가 어, 일 교시는 이렇게 하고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사회보장기본법 너무너무 중요한 법부터 시작할 거고, 어, 이 삼 교시의 사회보장급여법은 시간이 짧을 거고요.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사회복사업법의 시간이 많이 길 겁니다. 어, 그래서 체력을 어, 잘 비축을 어, <laughs> 해놓으십시오. 마지막 시간이 제일 힘드니까 체력을 잘 비축을 해놓으세요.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